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혜진입니다. 화폐상 습진과 아토피 피부염의 차이점 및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여러 복합적인 환경 요소가 원인이 되어 생기는 만성적인 습진성 질환입니다. 가려움, 홍반, 홍조, 진물, 각질 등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에는 태선화와 색소 침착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특징적으로 목이나 주관절, 슬관절 등 잘 접히는 부위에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화폐상 습진은 동전 모양을 특징적으로 가지는 만성적인 염증성 피부질환입니다. 초기에는 작은 홍반으로 시작하여 병변이 커지고 융합하면 10cm 이상이 되기도 합니다. 아토피 피부염과 비교하여 잘 발생하는 부위는 전신 어디에나 잘 발생하고요. 증상의 모양으로 아토피 피부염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아토피에 비해서 진물이 심한 게 다른 점입니다. 화폐상 습진은 한약치료, 약침치료, 외용요법, 식이요법 등을 통해 한의원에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치료기간은 보통 3개월 이상 걸리고요. 피부 상태 및 이환 기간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